나이와 건강을 우려한 영국 왕실로부터 은퇴 후 좋은 조건을 제안받지만 오히려 리빙스턴 그는 사랑하는 아프리카에서 죽겠다며 엄청난 책 판매 수익금으로 선교를 준비해 더 깊은 오지로 찾아 들어가게 된다. 30년간 세 번의 전도 여행으로 남부, 동부, 중앙아프리카를 탐험하며 원주민들에게 복음 증거, 의술을 가르치며 아프리카 대륙을 최초로 유럽에 알리고 아프리카 동부 연안의 노예 무역을 폐지하였으며 그가 개척하며 만든 지도를 따라 많은 선교사들이 아프리카 내륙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1913년에는 영국 왕립지리협회에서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탄생 100주년 기념식이 거행될 만큼 큰 영향을 주었다. 선교에 있어서 민족에 대한 정보가 필수적이었다. 데이비드가 위대한 선교사로 우리에게 알려지는 것은 바로 이 정보를 제공하는 개척 선교사였다는 것이다. 그가 제공한 정보에 반응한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면서 아프리카 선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이다. 오직 주님의 심장과 주님을 섬기는 그 관계로만 저를 묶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어느 날 주일 예배 때 목사님이 중국에 많은 선교사가 필요하고 의학을 공부하고 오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된다는 찰스 박사의 편지를 읽어주셨다. 실현 불가능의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선교를 위한 의학 공부를 계속했다. 공장에서 일하고 대학에서 신학과 의학 등을 공부하며 할 수 있는 한 모든 지식과 기술을 배우고자 했다. 중국에서 선교사로 일할 때 언젠가는 쓸모있게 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대학 수료 시 편한 생활의 교사 제안을 받고도 중국 선교의 뜻을 지켰지만 1839년 아편 전쟁으로 인하여 7년을 준비한 중국 대신 서인도 제도로 파송될 계획이었다. 그러던 중 아프리카 남부에서 선교하는 모페 선교사와의 뜻밖의 만남을 통해 내지의 중앙까지는 들어가 보지 못했지만 북쪽의 광활한 평야를 바라보고 있으면 가끔 수천 개의 마을에서 연기가 솟아오르는 게 보인다. 그 마을들은 아직 어느 선교사도 밟아보지 못한 미지의 땅이다 라는 말을 듣고 그때부터 그렇다면 아프리카는 복음을 들어야 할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 거대한 선교지구나. 지도에도 없고 복음이 미치지 못한 마을, 미개척지를 향해 나아가고 싶은 열정이 타올랐다. 데이비드는 백인의 무덤 아프리카 선교를 새롭게 결심한다. 데이비드는 복음을 듣지 못한 미전도 종족을 늘 생각했고 여러 난관이 있었지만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감수하고 뛰어넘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긴 채 아프리카를 횡단하며 새롭게 발견한 곳을 지도에 그려놓고 그들에게 한 번도 듣지 못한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다. 백인만 보면 죽이는 부족 방문을 결심한 데이비드는 돌아갈 안전한 길도 있었지만 한 번 결심한 것은 절대로 굽히지 않았다. 적대적인 부족 사람들과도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과감히 친구가 되어 서로 돈독한 사이가 되었다. 데이비드는 동역자가 된 아프리카인들처럼 현지인들을 훈련해서 아프리카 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선교라는 확신이 들었다. 그래서 어떤 선교사보다 현지인들과 잘 어울렸고 현지어도 빨리 배워 복음을 전하며 현지의 관습에도 잘 적응했다. 선교사에게 있어서도 좀 더 주도권을 주려 했고 훈련 과정을 열어 그들 스스로 전도자가 되기를 희망했다.
어느 날 아이들이 열병에 걸렸을 때 토인들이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모습을 본 데이비드는 하나님의 존재조차 몰랐던 야만적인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됐다. 한편으로는 소심하고 변덕이 심한 성격으로 선교사에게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남아프리카 선교의 책임자 모페 선교사의 사위가 되면서 같이 사역하던 로저 선교사와의 갈등 속에 이토록 광대한 미개척지인 아프리카에 있음에도 비좁고 외딴 곳에서 날마다 내 신경이나 긁어대는 동료와 있어야 한다니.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던 데이비드는 자신이 지금의 선교 기지를 떠나는 것이 좋겠다는 결정을 내린 뒤 사역에 큰 도움을 준 세킬라 추장이 지역 복음화의 문을 여는 열쇠일지 모른다고 생각해 가족과 함께 추장의 동네로 이주했다. 이후 추장은 회심하여 데이비드의 12년 아프리카 선교의 첫 영접자가 되고 날마다 성경을 읽으며 신실한 신자가 되어 리빙스톤의 사역을 돕게 된다. 데이비드는 험난한 아프리카 선교 여행 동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는 요한복음 14장 18절 말씀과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를 즐겨 부르며 큰 용기를 얻었다고 한다. 탐험 중에 대원 몇 명이 떠나고 의료 가방까지 훔쳐 달아나 병에 걸리면 큰일 날 상황이었지만 데이비드는 포기하지 않고 중앙 아프리카를 향해 길을 재촉했다. 병으로 고통 속에 있으면서도 곳곳에 있는 노예무역의 흔적이 더 마음이 아팠다. 노예무역을 하는 아랍인들이 미웠지만 그들 역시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런 이유로 항상 그들을 정중하게 대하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 데이비드는 이곳에 기독교 정신으로 이루어진 공정한 무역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리하여 그는 이 사실을 세상에 알기 위해 책을 쓰고 강연을 했고 선교 사역을 하면서 노예 무역을 억제하려는 의도로 잠베지의 산업과 상업의 발달의 길을 열었다. 그는 개척자적인 사역을 통하여 아프리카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개척한 길들을 통해 복음 전파 사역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했다. 탐험을 하며 인근의 노예무역 실태를 폭로함으로써 노예무역 금지에 이바지하기도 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노예무역상들이 더 많이 그 길을 이용하면서 서구의 아프리카 식민 착취를 용이하게 했다는 비판을 받기도 한다.
하나님께서 내 봉사를 받으셨다면 내 인생은 나의 사역이 끝나는 날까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에 있게 될 것이다. 자신의 마지막 탐험지 방게울루 호수 부근 작은 오두막집에서 자신이 위독한 상태임을 알아챈 데이비드는 몇 가지 약을 먹고 잠깐 잠이 들었다가 간신히 몸을 일으켜 바닥에 내려와서는 무릎을 꿇고 두 팔꿈치를 침대에 걸치고 두 손을 앞에 모아 기도했다. 몇 시간 뒤 그 자세 그대로 숨이 끊어진 그를 아프리카 현지인 동역자들이 발견했다. 데이비드를 사랑하는 아프리카인들은 2주 동안 밤낮으로 시신을 지키며 미라를 만들고 심장은 나무 밑에 묻은 뒤 1600km를 8개월여 동안 걸어 해안에 도착했다. 탐험 중 사자에게 물린 왼팔로 데이비드 시신임을 확인하고 영국으로 옮겨져 세상을 떠난 지 11개월 반 만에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국장으로 장례를 치른 뒤 안치되었다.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말년에 옥스퍼드 대학에서 명예학사 학위를 받게 된다. 연설을 마치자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일어섰다. 선생님, 선생님으로 하여금 아프리카 생활을 잘 이겨내도록 한 비결이 있었다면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리빙스턴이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입을 열었다. 내게 있어 비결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그분의 십자가가 나를 끝까지 붙들어 주었을 뿐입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 데이비드 리빙스턴이 개척하고 발견해낸 길들을 따라 선교사들이 어려움 없이 아프리카 내륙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였고 아프리카 선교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그리고 아프리카에 대한 뜨거운 선교열을 불러일으켰다. 애굽 땅에서 죽은 야곱이 뼈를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유언한 것처럼 윌리엄 캐리, 허드슨 테일러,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영국 땅이 아닌 그들의 영적인 가나안 땅인 선교 현지에서 죽음을 맞이하였다.